45세 잔나비띠 노력을 한다면 직장 내에서 인정을 받는다. 가게가 하나면 두 개 할 수 있고 확장도 조금 할 수 있고 삼재라고 다 나쁜 건 아닙니다. 올해 말띠는 내 자신의 역마살로 인해서, 동티로 인해서, 내 마음의 별남으로 인해서 갖고 올 수 있는 복들을 놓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음.
47살 성주운이 나쁘지 않은데 나쁜 분들은 내가 내 복을 찬다. 양띠 한번 봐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차산대만신 연화암 정경화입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도 이제 띠별 운세 들어가야 되는데 말띠, 양띠, 원숭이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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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네, 2024년 새해 운세, 띠별 운세, 말띠, 양띠, 잔나비띠. 여기서 잔나비띠, 원숭이띠죠? 이번에는 원숭이띠가 삼재입니다.
음,
빨리 말씀드릴게요. 이거는요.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어서 21세에 되는 친구들이 운전면허를 따거나 운전을 조금 급하게 하거나 사고수가 좀 있습니다.
음.
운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올해.
어느 달이 특히 위험해요?
지금 봤을 때는 3월달, 6월달 이렇게 두 달 위험한데요.
음,
가급적이면 운전 안 하셔야 하고요. 올해 저는 반대입니다.
음,
그리고 길거리 운전 안 하신다고 하더라도 횡단보도나 이런 부분 조심하시고 이어폰을 끼워서 소리를 못 듣는다든지 이런 부분들 조심하는 게 맞고요.
음. 그것도 많이 타잖아요.
네, 킥보드.
킥보드.
그리고 57세에 지금 삼재에 똑같이 성주가 들어오시는데 잔나비띠이신 분들 57세 건강운 썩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여 지금 몸이 조금 안 좋으신 분이 계신다고 하면 병원 치료 꾸준히 잘 받으세요.
음,
어떤 분이 저한테 상담 오셔서 몸이 좀 안 좋으셔서 병원 치료를 받으라고 했더니 어느 보살님께서 병원 치료 받을 필요 없다.
음, 음,
초 키고 기도하자.
음,
아니요, 병원 치료 받으셔야 되고 그리고 초도 같이 키면서 기도를 드려야지, 우리가 옛날처럼 의학에 무지한 시대가 아니잖아요. 물론 병원에만 간다고 다 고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신의 힘을 빌어서 기도도 하고 대수대명도 치지만 그래도 의학적인 도움을 미리미리 받으시려고 노력하시고 건강검진 안 받으신 분들 꼭 받으시길 줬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선생님, 근데 57세 분들은 성주 대운이 들어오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왜 안 좋아요?
성주운이 대운이 들었었을 때 항상 좋은 건 아니고요. 사막에 물이 한 방울도 없는데 나한테 1리터의 물이 생긴 거예요.
음. 어, 네.
대운이잖아요. 근데 누가 지나가다 잉크 한 방울 떨어뜨리면 내가 목말라 죽을까요? 화병 나 죽을까요?
아,
그래서 건강입니다. 모두 수복이기 때문에 건강 운이 좋아야 복도 따라드는 형국이라서 요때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음, 음,
33세 잔나비띠 분들은 그래도 좀 괜찮습니다. 근데 좀 아쉬운 거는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있으시면 이별수가 좀 있어요.
새로운 사람과 인연이 새로 닿을 수 있고 기존의 사람과 인연이 좀 끝날 수 있다.
음,
그러하니 누군가가 헤어졌다라고만 생각하면 좀 그게 악재죠.
음,
그런데 안 생기는 건 아니에요. 인연을 다하고 새로운 사람으로 바뀔 운이 있으니까 너무 실망에 사로잡혀서 눈물바람 지새우지 마시고요.
음,
내게 새로운 인연이 언제 오는 것인가, 과연 이 인연이 나랑 끝나는 게 맞는 것인가. 아차산 대만신 연화암에게 오세요. 알려드리겠습니다. 45세 잔나비띠 그래도 괜찮습니다.
아,
이 중에서 45세 잔나비띠는요, 이번에 굉장히 자기가 노력을 한다면 직장 내에서 인정을 받는다.
음,
장사를 한다면 예를 들어서 가게가 하나면 두 개 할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좀 확장도 조금 할 수 있어요. 삼재라고 다 나쁜 건 아닙니다. 그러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말띠인 같은 경우는 23세 말띠, 뭐 학업, 이동수, 그리고 직장에 취업을 원한다면 괜찮습니다.
음,
단 아르바이트를 하는 분들이 아르바이트가 좋아서 한다면 상관없겠지만 자꾸 이렇게 습관적인 뜨내기처럼 알바를 하는 분들이 마음의 역마살을 갖는 해가 말띠가 올해 23살이에요.
음, 음,
자기 마음에서 역마살이 생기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가만히 못 있겠고 한 곳에 안정을 못 하겠고, 그러니까 그 부분을 조금 가라앉히시는 게 좋고요. 35세 말띠 괜찮습니다. 35세 말띠도 결혼운이 있어요.
어,
결혼운이 있기 때문에 대신에 이 35세 말띠 고집이 세요. 상대방에게 다 맞춰줄 순 없지만 나는 다 맞춰준다고 생각하고 있는 그 부분에 대한 마음을 좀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상대도 나를 맞추고 있습니다.
음,
잘못하면 결혼이 내 고집으로 인해서 혹여는 별거 아닌 걸로 파혼될 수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해니까 그 부분 신경 쓰시고요. 47세 말띠 성주운인데요. 내 밥그릇 내가 찰 수 있다. 운이 솟구칠 때 항상 안 좋은 일이 생겼다가 좋은 일이 오는 경우도 있고, 좋은 일의 흐름이 시작될 때 내가 내 밥그릇 차는 경우가 있는데, 요번에 47살 성주운이 나쁘지 않은데 나쁜 분들은 내가 내 복을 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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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조심하시는 게 맞아요.
음,
올해 말띠는 내 자신의 역마살로 인해서, 내 자신의 동티로 인해서, 내 마음의 별남으로 인해서 갖고 올 수 있는 복들을 놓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음, 음,
59세 말띠, 보통 정년이 55세에서 60세라고 하잖아요. 59세 말띠 분들 근데 일을 연장해서 할 수 있는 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직장 생활이 만약에 끝나셨다고 한다 그러면 새로운 직장이나 일거리를 알아보신다면 희소식이 있을 겁니다. 양띠 한번 봐드릴게요. 22살 양띠. 참 출행의 운이 많은 해운년이에요.
오,
그러니까 군대를 가거나 아니면 젊은 그런 기운에 유럽 여행 가고 세계 여행 가고 뭐 이런 거 하실 수 있잖아요.
네,
그런 거에도 굉장히 괜찮고요.
혹여는 전과, 편입, 아니면은 뭐 다시 재수해서 다시 대학을 가고자 한다거나 괜찮습니다.
음. 이동 이직이 강한 거네요.
그렇죠. 네네.
네네.
그리고 34세 양띠, 이렇게 젊은 나이에 34살에 집을 살 청약을 될 수 있는 당첨운이 있습니다. 34살에 양띠 청약의 운을 갖고 있습니다. 문서에 좋은 행운을 얻게 되실 거예요. 46살의 양띠, 46살 양띠도 괜찮습니다. 내년에 성주운을 맞이해서. 근데 올해 음력으로 4월달이 지나서야 모든 비바람들이 끝나고 양띠들은 운이 안정되면서 46살에 양띠가 음력 5월부터 내년에 성주운을 맞닿는 대운의 흐름이 시작됩니다. 그 사이에 잃어버리는 사람, 새로 들어오는 사람, 이런 사람에 관한 부분도 많을 거고요.
음,
금전에 관한 변화도 많을 거고요.
음,
문서의 변동과 이동이 있는 수입니다. 58세 양띠, 좀 특이해요. 손주를 보시려는지 아니면 이 연세에 혹여 혼자 계신 분이 재혼을 하시려는지, 약간 이렇게 집안에 축하할 만한 일이 생길 수 있는 운이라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경사스러운 일에 좋은 기운이 서렸으면 좋겠고요.
음,
단 건강상으로는 관절의 기능이 58세 손가락 관절 뭐 이런 관절들에 좀 이런 부분을 조심하셔야 되니까요.
음.
조금 몸도 잘 돌보시면서 가시면 올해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